자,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이 년 유행 컬러 트렌드를 살짝 말씀드렸는데 저도 한 가지 좀 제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 뷰티앤부티 또 패셔니스타 이특 씨 어떤 유행 컬러를 생각하시고 있는 거죠?
네. 어, 이천이십이 년에 모두 뷰티 앤 부티를 누리기 바라면서 골드,
오.
오.
금색이 <laughs> 유행할 거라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피부에 황금을 입혀드릴게요.
오, 벌써 거창한데요. 어떤 뷰티템을 소개해 주실지 기대되네요.
황금을 씌운 듯한 반짝반짝 피부를 갖고 싶다면 지금 이특의 뷰티로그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특입니다. 자, 요즘에 <laughs> 제가 지금 많이 창피하네, 많이 부끄럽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뷰티템은 세안 후에 에스테틱에 온 것처럼 편하게 홈 케어가 가능한 하이드로겔 마스크입니다. 음, 이 마스크팩은 미백 그리고 주름 개선, 피부톤을 개선해주고 탄력과 보습 위주의 관리가 가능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일단 그럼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짜자자잔. 색깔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황금색 마스크, 황금색 마스크 보신 적 있으세요? 이 마스크팩이 금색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실제로 금가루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금은 피부톤 개선뿐만 아니라 탁월한 미용 성분으로 많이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 여기다가 금 받고 하나 더, <laughs> 한 가지 더, 이 마스크팩에는 다이아몬드 가루가 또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오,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 다이아몬드는 피부 탄력 효과가 뛰어나서 피부에 좋은 영향을 주고 노폐물 제거에 굉장히 우수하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어, 이 마스크팩 한 장만 사용해도 수분, 영양, 보습 효과는 물론이고요. 깊어지는 주름을 탄력으로 쫀쫀하게 잡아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마스크팩은 두 개로 나눠져 있어서 위쪽, 아래쪽으로 딱딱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러분들 얼굴형에 착착착 감기게 붙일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 프로폴리스 앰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세안을 했으니까 이렇게 앰플을 바르고 변신! 쿨링감이 있네? 우와, 시원하다. 어, 이거 너무 나한테 착, 착붙인데? 어, 나랑 잘 어울린다. 약간 나 히어로 된 것 같은데요. 오, 여러분들, 일단은 이게, 어, 하이드로겔 타입이라서 들뜨지 않고 얼굴에 착착착 밀착이 되고요. 실온에 놔뒀거든요. 냉장고에 넣어놨던 것도 아니고 실온에 놨던 거였었는데 얼굴에 붙이니까 굉장히 쿨링감이 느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 분간 이렇게 제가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느낌적인 건지 모르겠지만 저 계속 붙이고 계속 좀 피고 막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게 팩을 붙이고 있는 이십 분 동안 피부 온도에 따라서 팩 두께가 점점 점점 얇아진대요. 그래서 그 뜻은 팩의 좋은 성분이 피부로 제대로 흡수가 되고 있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예. 어, 약간 클레오파트라? 특레오파트라? 괜찮은데? 그쵸? 이십 분 넘었거든요. 와, 시원하네. 우와. 제가 기다리라고 했던 이유가 다 여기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건 제가 물을 끓였어요. 그래서 팔십 도 이상 뜨거운 물에다가 지금 사용했던 이 마스크팩을 넣고요. 그 다음에 저어줍니다. 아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해서 약간 녹여준다라는 그런 느낌? 이렇게 되면 백 퍼센트 분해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바디, 여러분들 신체 부위에 바르는 에센스로 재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이 황금팩, 이 황금팩 하나로 매끈하고 빛나는 피부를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이거 진짜 좋습니다.
오.
제가 요즘에 이거 거짓말 안 하고 이 한 장으로 얼굴에 피부를 이, 황금을 입힐 수가 있습니다.
오.
오, 저는 금이 들어간 것도 놀라운데 다이아몬드 가루까지 들어가 있잖아요.
음.
피부가 호강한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원래 금은 또 고대부터 피부톤 개선에 탁월한 미용 성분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세기의 미녀 클레오파트라와 양귀비가 피부를 위해서 사용했었다는 기록이 있대요.
그리고 이 다이아몬드를 보석으로만 생각하시잖아요. 다이아몬드는 피부 탄력 효과가 뛰어나고 노폐물 제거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음.
고대 인도의 무갈 여왕들은 피부 미용을 위해서 다이아몬드 가루를 사용했다고 하네요.
오, 신기하다.
오. 당시 유행을 선도하셨던 분들이라 금과 다이아몬드가 피부에 좋다는 걸 이미 알고 계셨던 걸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마스크팩을 꾸준히 사용하면 수분, 영양, 보습 효과도 얻고 주름을 쫙쫙 잡아준다고 합니다.
네, 이 마스크팩을 하면 클레오파트라처럼 정말 예뻐지는 거 맞죠?
진짜예요. 붙이는 순간 황금을 입히기 때문에 내 얼굴이 클레오파트라가 되는 것 같아요.
음, 향 좋아.
그리고 열어보시면은 제가 황금, 황금, 황금 하는데 괜히 그러는 게 아닌 게 보세요.
오.
이 마스크팩 자체의 색깔이 황금색이고요. 그리고 이게 더 좋은 게 뭐냐면 상하로 분리가 돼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뭐 얼굴이 작으신 분, 얼굴이 크신 분, 나한테 좀 잘 안 맞아, 팩에 좀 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얼굴에 딱딱 맞게 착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냉장고에 넣어놨던 거 아닌 거죠, 지금?
아니에요.
이렇게 쿨링감이 정말
오.
오, 시원하다.
느껴지네요.
쿨링감이 느껴지고, 그래서 요즘에는 그 미세먼지 마스크 착용으로 종일 자극받은 피부를 이 마스크팩 쿨링 효과로 가라앉힐 수가 있는데 만지는 것보다 붙이고 있잖아요.
우와, 예쁘다.
더 차가워져요.
어.
네.
오.
이 손등에다가 팩을 좀 얹어봤거든요. 저 윗부분에 있는 그 작은 부분 버리기
음.
그렇죠.
아깝잖아요.
예.
그거를 이렇게 손등이나 그런 부분에 이렇게 얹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꽤 크거든요.
음.
이게 하이드로겔 타입이라고 얘기해서 그런지 붙였을 때 밀착력이 좋은 것 같고요. 딱 팩 에센스도 잘 흘러내리질 않네요.
맞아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딱 붙이면 황금색이 더 도드라져 보입니다.
저는 팩을 붙이고 있으면 피부 온도에 따라서 점점 얇아진다는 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두께가 눈에 보이니까 팩의 좋은 성분이 잘 흡수가 됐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끈적이는 느낌 없이 굉장히 촉촉해요. 뭐 마스크팩 한 장이면 관리 받으러 나갈 필요 없이 집에서 편안하게 홈 케어 가능하겠는데요?
음. 네, 그런데 저는 사실 피부에 좋은 금가루와 다이아몬드 가루를 얼굴에만 사용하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럴 줄 알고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얼굴뿐만 아니라 바디도 관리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마스크팩은 얼굴에 사용하신 다음에 팔십 도 이상 뜨거운 물에 넣고 잘 저으시면 이렇게 녹아요. 그래서 이걸 에센스로 활용을 하셔서 온몸에 바르실 수 있습니다.
오.
음. 아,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황금을 누리는 거네요?
어, 그러게요.
맞아요.
어, 이렇게 해보니까요.
네.
이특 오빠가 처음에 얘기하셨던 대로 진짜 피부가 약간 황금을 입은 느낌이 드네요.
음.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 핫팩 있어요?
핫팩이요?
너무 차가워. 아, 붙여보세요, 진짜로. 아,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너무 차가워요. 아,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붙이고 있으니까 좀 시원해지긴 해요.
그렇죠? 부착, 부착. 이렇게 부착해 주시면 금가루와 다이아몬드 가루가 들어간 이 마스크팩으로 수분, 영양, 보습, 탄력, 쿨링 단 한 가지도 놓치실 수가 없습니다.